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시아입니다. 오늘은 불리에서 이것만큼은 꼭 사세요 베스트템 소개와 함께 진짜 따끈따끈 새롭게 불리에서 출시가 된 레자뎅 프랑세 컬렉션 전 라인 리뷰 콘텐츠로 돌아왔습니다. 특히 제가 이번에 불리 오피셜과 함께 LF몰에서 레자뎅 프랑세 컬렉션 런칭 방송을 함께하게 되면서 어마어마한 또 이벤트도 준비를 했거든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불리라는 브랜드는 대부분의 향수들이 알코올 베이스로 이루어진 거에 반해서 워터 베이스로 되어 있는 향수다 보니까 나 향수 뿌리면 머리 아파서 싫어, 너무 독해서 싫어 하셨던 분들도 좀 더 순하게 자연스럽게 뿌리실 수 있는 향수라서 사랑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19세기 프랑스의 뷰티계의 황금기를 좀 재해석한 브랜드다 보니까 이 클래식한 보틀의 이미지라든지 매장의 약재상의 느낌이라든지 브랜드 이미지를 사랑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불리의 베스트셀러 향들, 켄테코스라든지 달팽송의 목욕하는 여인이라든지 불리만의 독특한 향을 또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이게 진짜 워터 베이스다 보니까 옷에도 뿌리고 커튼에도 공간에도 뿌리고 헤어에도 뿌리고, 좀 머리 아픈 날 향수 뿌리지 말까 하는 날도 불리는 손이 자주 가서 그런 불리에서 제가 사랑하는 베스트템과 정말 6월에 따끈따끈 출시가 돼서 많은 분들께서 어떤 향인지 궁금해하고 계실 불리의 new 컬렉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컬렉션은 exclusive 컬렉션답게 기존 하얀 보틀이 아니라 이렇게 세련된 옥빛? 세련된 그린 컬러로 보틀이 출시가 돼서 그냥 이 보틀만 쪼르륵 세워놔도 너무 예쁘기도 하고 소장 가치가 조금 더 올라가는 비주얼을 가지고 있고, 향은 총 6가지입니다. 이 컬렉션은 우리가 보통 이제 향수하면 떠올리는 장미꽃이라든지 꽃향조가 아니라 독특하게도 프랑스 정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채소나 과일들, 그리고 허브에서 영감을 받아서 그런 향조들로 이루어진 정말 향수 매니아분들께서 불리만의 차별성을 좀 확실히 볼 수 있는 컬렉션이에요. 또 한 가지 특징으로는 이번에 전체적으로 컬렉션 모두에 좀 머스크 향이 베이스로 깔리면서 기존 향수들보다는 조금 더 지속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포인트도 추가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향을 좀 소개를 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향은 제가 이번 컬렉션에서 가장 사랑한 향, 바로 베르벤느입니다. 이 향은 verbena와 바질, 그리고 민트의 좀 상쾌한 향기, greenery한 향기와 추가적으로 시더와 머스크의 향기가 어우러져서 진짜 포근한 풀비누 향이 완성이 되는 향수인데, 전 여름철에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 솔직히 향수를 곁들이는 게 약간 부담스러워져요. 근데 이 향은 뿌렸을 때 시트러스에 퐁 하고 상쾌하게 터지는 향기로 시작을 해서 이어서 verbena나 바질 같은 민트 같은 그런 그린한 향들이 콧속으로 훅 들어왔다가 또 머스크는 제가 좋아하는 비누향, 풀비누향으로 완성이 되는데 이게 여름에 쓰기에 너무 뽁닥하거나 무겁지가 않아요. 비누향 러버로서는 이 6가지 향 중에 이 베르벤느가 가장 최애였고, 내가 뭘 사지 블라인드로 하신다면 추천드리는 향이기도 한 게 호불호가 크게 갈리지 않을 만한 그런 향입니다. 너무 덥고 짜증나고 습하고 해가지고 향수를 뿌리기 싫을 때도 이 향을 뿌리고 나갔고, 몸뿐만이 아니라 흔들어서 헤어에도 뿌려주고 막 패브릭에도 뿌려주고 하고 나갔을 때 진짜 머리 아프지 않고 자연스럽게 풀비누 향을 얹을 수 있는, 머리에 이렇게 뿌리고 나가서 바람이 요즘 또 선선하잖아요. 여름밤 바람이. 느낌이 너무 순식간에 리프레시가 돼서 전 이 베르벤느를 올 여름철에 진짜 잘 뿌리고 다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최근에 좀 선출시를 하고 나서 많은 분들께서 좀 품절 대란으로 매니아분들께서 눈여겨보셨던 콩콩브루입니다. 이 향은 되게 독특한 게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오이 민트 향입니다. 실제로 상쾌한 오이와 시원한 민트 향에다가 이제 바다의 물향, 시원한 물향까지 곁들여진, 또 진짜 너무 독특하고 특이해요. 그래서 한편으로 맡았을 때 약간 메로나 향처럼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고, 유럽의 분수대에서 막 시원하게 물냄새를 맡고 있는데 그 물 위에 오이랑 얼음이랑 막 민트가 동동동동 띄워져 있는 거예요. 또는 그런 물을 한 잔 마셨을 때 코끝에 느껴지는 그런 상쾌한 오이 민트 물향이 납니다. 진짜 특이하기 때문에 독특한 향수 사고 싶었어. 나는 오이 극호야. 물론 오이 불호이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그러신 분들은 하나쯤 소장하시면 소장 가치가 있는 게 바로 이 콩콩브루예요. 얘가 물량 자체가 굉장히 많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는 꼭 참고를 해보시고, 그리고 세 번째는 역시 좀 greenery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크레송인데요. 크레송이라는 이름 자체가 이제 프랑스어로 물냉이라는 뜻이라고 해요. 그래서 뭔가 정말 그 물냉이와 파슬리의 찐 자연의 향이 느껴지는 그런 풀향입니다. 저는 이 향을 맡고 내가 지금까지 맡았던 향수에서의 풀은 가짜다, 이게 진짜 풀향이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왜 우리 이제 풀이나 잔디를 이렇게 손으로 짓이겼을 때 느껴지는 진한 풀내음 있잖아요. 그걸 정말 그대로 표현을 해냈어요. 약간의 우디한 풀 우디향으로 마무리가 되거든요. greenery한 향을 좋아하는데 이미 웬만한 greenery는 다 가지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 맡아보시면 아, 이게 진짜 찐 자연이구나, 찐 그린향이구나를 느껴보실 수 있는 그런 풀 그 자체 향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로세이는 또 불리만의 독특함을 볼 수 있는 향수 중에 하나인데 바로 토마토 어코드가 주향조로 이루어진 향수입니다. 진짜 이 친구는 제가 지금까지 향수에서 처음 맡아본 설탕에 절인 토마토 향이 나거든요. 미팅하면서 LF 관계자분들이랑 피디님이랑 MD님이랑 막 시향해보는데 그로세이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특히 이 향은 정말 그 여러분 빨간색이랑 초록색 중간에 있는 새콤푸릇한 그 토마토 있잖아요. 진짜 그 토마토를 설탕에 절인 거를 한 입에 콕 베어 물었을 때 날 것 같은 향. 진짜 싱그럽고 푸릇하면서 달큰한 향이 나는데 그 달큰한 게 막 너무 거부감 느껴질 정도로 인공적인 달콤함이 아니라 그 잘 익은 과일에서 느껴질 것 같은 달큰함? 그래서 맡았을 때 뭔가 기분 좋음이 솔솔솔솔 느껴지게 하는 그런 향이에요. 발랄한 느낌 내고 싶으실 때, 이렇게 톡톡 튀는 느낌 내고 싶으실 때 같이 매치하시기 너무 좋은 향이라서 제 취향은 베르벤느지만 약간 달콤한 향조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나는 좀 niche스러운 달콤함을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그로세이도 추천해요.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향은 바로 베트라브인데요. 이 향 역시 정말 어디서 맡아보지 못한 비트와 루바브라는 빨간 줄기를 가진 채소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들어진 향수입니다. 진짜 여기 보면 이렇게 비트 그림이 있기도 한데 굉장히 야채 주스 같은 싱그러움이 있는 향수거든요. 제가 실제로 얼마 전에 그 불리 빅투아르 CEO님을 만났을 때 이번 컬렉션 중에서 가장 좋아하시는 향이 뭔가요? 라고 질문을 드렸는데 그때 또 CEO님께서 뽑아주셨던 게 바로 이 베트라브였어요. 실제로 우리가 진짜 향수에서 만나보기 힘든 향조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께서는 좀 ABC 주스 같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 정말 그 야채 주스에서 느껴질 법한 약간 푸릇푸릇하면서도 맛있는 향이 납니다. 그래서 이 베트라브도 진짜 독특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이름도 특이한 빠타테투스라는 향수인데요. 이거는 내가 좀 spicy한 우디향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시향해 보셨으면 좋겠는 그런 향인데, 왜 당근을 이렇게 주스로 만들려고 갈았을 때 날 것 같은 신선하면서도 당근 자체의 그 spicy함이 올라오는 그 향에다가 고구마의 달콤하고 맛깔나는 향이 이어지다가 약간 마무리는 또 베티버의 좀 우디함, 흙내음이 느껴지면서 진짜 흙에 이렇게 약간 쪼개져가지고 있는 고구마랑 당근에서 날 것 같은 그런 향이 나는데, 기존에 spicy한 카다멈 향이라든지 카다멈이 곁들여진 우디 향을 자주 뿌리셨던 분들 중에 이미 가지고 있는 향들은 뭔가 다 비슷비슷한 것 같다 하시면 꼭 try 해보셨으면 좋겠고, By the Fireplace, 메종 마르지엘라의 그 군밤향 있잖아요. 그거 좋아하셨던 분들도 한번 시향해보시면 결이 완전 같다고 할 순 없지만 그 니치스러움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맛있는 고구마 당근 향입니다. 근데 이게 완성되는 향이 막 기괴하다거나 이상한 게 아니라 그냥 spicy하면서 묵직하고 분위기 있는 우디 향이 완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6가지 향수 중에 나는 spicy woody 계열을 찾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빠타테 두스를 추천드리고요. 특히 이번 방송에서 구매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진짜 우리 프랑스 마켓 가는 것 같은 귀여운 사이즈의 에코백과 함께 귀여운 시약 키트를 드릴 거고, 또 한 가지는 이번 방송 구성이 진짜 좋은 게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이 바디 오일 본품을 추첨이 아니라 드립니다. 그래서 가격도 할인 기본으로 받아보시면서 이렇게 다채로운 혜택이 있어서 저는 이제 신제품 향이든 기존의 불리의 클래식 구매해야지 하셨던 분들은 요번이 또 좋은 기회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가 정말 어마어마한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것은 바로 짜잔! 제가 정말 단종 직전에 템에서 구매해놨던 불리의 발팽송에 목욕하는 여인 향수를 저희 기획전에서 구매하고 주문 번호를 제 톡채널에 인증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두 분께 요 단종돼서 이제는 구할래야 구할 수가 없는 뺏지도 않은 새 제품을 드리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불리에서 지원을 해주셔서 또 5분께는 이 핸드크림을 드릴 거고요. 제가 매번 이렇게 방송할 때마다 많은 분들께서 함께해 주시고 사랑해주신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서 이렇게 개인 소장품들을 내놨습니다. 불리에서 지원도 해주셨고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아래 더보기란과 댓글창 그리고 제 인스타그램에서 한 번 더 공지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번 방송은 LF몰 앱에서 6월 15일 목요일 저녁 8시에 이뤄질 예정인데 기획전 기간은 오픈이 되지만 방송 중 이벤트도 또 따로 진행이 될 예정이라 이왕이라면 방송 중에 놀러와서 구매해주시면 혜택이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LF몰에 아직 가입이 안 되신 분들, 앱을 깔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회원가입하실 경우에는 13만 2천 원 상당의 웰컴 쿠폰을 드려요. 그래서 구매 금액대별로 쿠폰을 적용해 보실 수가 있는데 20만 원 이상 구매한다고 했을 때 3만 원, 10만 원 이상 구매한다고 했을 때 15,000원, 5만 원 이상은 8,000원. 기본적으로 라이브 방송 할인된 금액에 이 쿠폰까지 또 적용을 해보실 수가 있고 진짜 알찬 기획전이라서 제가 이 방송을 꼭 함께 하겠다고 하고 여러분들께 아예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불리 처음인데 신제품도 좋지만 기존 베스트셀러 중에서는 뭘 추천해 주시나요 하는 베스트템을 꼽아보자면 진짜 당연히 불리의 가장 베스트템인 리켄테코스 오뜨리플 향수가 있습니다. 숲에서 비가 내리고 난 다음에 젖은 숲에서 날 것 같은 그 흙향과 나무의 풀향과 나무의 그 결의 향과 이런 숲내음이 정말 한 번에 쓱 들어오는 그런 시크하고 중성적인 greenery한 향이에요. 가볍지 않으면서 딱 적당한 무게감을, 여름에도 괜찮은 무게감을 가지고 있는 향수라서 나 머리 아픈 향수 싫어, 자연의 향을 느끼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불리의 가장 베스트템인 요 리켄테코트 향수를 추천드리고, 이것도 이거지만 여름철에는 불리의 바디 로션이랑 바디 오일을 리켄테코스 향으로 진짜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리켄테코스를 베이스로 한번 몸에 쫙 깔아주고 그 위에 얹어주거든요. 그래서 로션 같은 경우는 딱 라이트하게 바르기 좋은 제형감, 오일 같은 경우도 여름에 바디 오일 하실 수도 있는데 라이트하게 마무리되는 오일이어서 여기다가 뭐 향이 엄청 발향이 강한 건 아니지만 바디 라인들은 뭐 다른 향을 곁들여줬을 때 은은하게 이제 생활하면서 몸에서 은근하게 느껴지는 그 기분 좋은 자연스러운 향이 있어가지고 저는 불리의 이 리켄테코스 바디 라인들을 여름철에 진짜 잘 쓰는데, 그리고 기존에 장미 계열을 좋아하셨다면, 꽃 계열을 좋아하셨다면 당연히 다마스크 로즈. 머리 아프지 않은 장미 향수, 그 장미의 꽃잎 플러스 줄기 플러스 그 흙내음이 모두 섞여 들어간 중성적인 매력의 장미인데 좀 고급스러우면서도 우아한 장미향이 나요. 그 생장미의 좀 우아함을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다마스크 로즈 향수나 또 바디라인 추천드리고, 그 딥티크의 도손이나 좀 화이트 플라워 계열을 좋아하셨던 분들은 튜베로즈의 화사하고 풍성한 꽃향과 또 바닐라의 달콤함이 곁들여진 멕시코 튜베로즈. 이 향도 화이트 플라워 계열 좋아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이 찾으셔서 이 멕시코 튜베로즈도 추천드리고, 저는 약간 보랏빛 베이비 파우더 향을 좋아해요. 보라 색깔 그 베이비 로션 향을 찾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이 또 되게 애정해 주시는 게 페루 헬리오트로프인데 이번에 그 향도 오트리브 향이 구비가 되어 있어서 페루 사야지 사야지 하셨던 분들은 요것도 추천드리고, 좀 유명하진 않지만 제가 몇 개의 향을 좀 소개를 드리면 남녀 가리지 않고 좀 우디한 계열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포레드 코미 향이 있고, 그 소나무의 상쾌한 향을 만나보면서도 우디가 밸런스 있게 잡아주는 소나무 숲의 깊은 우디 향이라고 표현이 되는, 또 되게 이국적인 알카시르라는 향이 있는데 이거는 뭔가 되게 오리엔탈한 spicy한 우디 향이에요. 근데 전 이건 향수로 뿌렸을 때는 되게 이국적이다 하는데 이걸 또 body에 얹고 이 위에 비슷한 결의 좀 이솝이나 아니면 불리의 이런 실크한 향들을 같이 곁들여주면 또 여름철에 좀 내가 분위기 잡고 싶을 때 되게 좋더라고요. 미팅 갈 때나. 그럴 때 전 알카실의 body line을 쓰고 있어서 이것도 있고, 요번에 body line도 또 좋은 가격 혜택으로 구매하실 수 있어서 잊지 마시고 톡 채널 알람 추가해 주셨다가 방송 알람도 받으시고 방송에서 꼭 구매하셔서 목욕하는 여인에 응모하실 기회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6월 15일 저녁 8시 방송 미리 LF몰 깔아두시고 어플 설치해 두시고 방송도 꼭 놀러와 주시고요. 제 인스타그램에서 Q&A도 진행할 예정이에요. 미리. 그래서 향수 너무 고민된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이나 Q&A에 놀러 오셔서 질문도 많이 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불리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요. 안녕!